지금부터 농촌체험교육농장협의회 프로그램 운영평가 및 팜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아리랜드 대표 정성천입니다. 네, 지금 제가 이렇게 메고 있는 스카프, 네, 아무나 메고 있는 게 아니고요. 저희 회원님들만 다 메고 있거든요. 혹시 이렇게 메고 있으면 아, 여기 농장 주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인사 올립니다. 황미자입니다. 저희가 이게 아름다운 곳, 추억이 있는 곳, 소통이 있는 곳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원들과 민관 파트너십 잘 돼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좀 부족한 거 있더라도 좋은 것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서천군 농촌체험교육농장 육성 현황 보고가 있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생활자원팀장 김재경입니다. 저희 농촌체험교육농장 협의회가 17개 업체가 협의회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동안 저희가 2020년도에 교육지원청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게 농업 농촌의 공익적 가치, 농심 함양을 위해서 업무 협약을 맺고 그 결과 8개 학교와 연계해서 학생들 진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145회 3천여 명을 대상으로 추진을 했고요. 또 교육지원청에서 운영하는 그 소외계층 학생들을 위한 후원 활동에 또 작년과 재작년에 함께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유농업 활성화를 위해서 또 보건소와 업무 협약을 맺고 저희가 지역에 치매 안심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심센터에 경증 치매 환자들 대상으로 저희가 24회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운영한 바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이 안제이가든은요, 작년도에 보건복지부와 농촌진흥청에서 치유농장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아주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 앞으로 저희 17개 농장이 또 이렇게 함께 할 것입니다. 우리 협의회 회원들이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인 17개 농촌체험 교육 농장주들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농장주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이쁘게 사진 찍어주세요.
인사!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핸드크림 만드는 체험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보통 1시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다 플레이팅 잘 이쁘게 하면.
네, 정말 예뻐요. 예.
저기가 요새 뭐.
장난 아니에요.